어디를 가냐면요.
포트가먼트 양복점.
포트 뭐라고?
포트가먼트 수원점.
포트 가몬 가먼드 수원점에 갑니다.
먼트.
여기가 어디냐면은 바로 남자친구가 본식에서 입을 양복인데 이게 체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은 수원점을 가보고 가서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약간 엄마, 아, 아버님들 것도 같이 하면 좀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가서 예쁜지 봐보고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고요. 턱시도를 보고 제 머리를 좀 자르고 앞머리를 내리는 게 나을지 어떨지 참 고민이 되는데
주차 가능 써있는데 valet parking 무료 이렇게 써있는데.
내리는 게 더 신부 관리라는 걸 해야 되는데 관리를 하나도 안 하고 있네. <laughs> 나는 근데 다른 데는 말고 여기 여기 이렇게 살 빼면 되려나? 좋아. 완전 고급지다, 그치? 대박 고급이야. 우리 한번 잘 골라보자. 알겠지? 오늘 머리 어떻게 자르지? 남편은 가서 옷 입어보고 있고 저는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완전 이런 검정색보다는 살짝 살짝 이런 느낌이 더 낫지 않나.
음. 음.
음, 진짜 은은한 은은한 광이 느껴지죠.
난 이 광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승민이가 찾던 게 이런 은은한 광이야?
그 제가 결혼식을 갔는데 친구가 입은 그 예복이 딱 그 은은한 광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음, 음.
그죠? 이건
근데 확실히 광이 없으면은 완전 평상복 느낌 날 것 같긴 하다.
근데 또 그게 어, 잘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어,
그리고 생각보다 광 없는 거 더 많이 찾으세요.
어, 그러네. 광이 없어.
이 무거운 느낌을 되게 좋아하세요.
어, 그러네.
이것도 나쁘지 않아.
헷갈리시죠? 이러면 온도 차이 때문일 수 있는데 좀 더 밝은 것도 입어보면
I never thought I'd find somebody who
괜찮으세요?
더 얼굴이 환해 보이는 거를.
holds me like you do, who knows me like you do.
피부가 살아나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And
음,
좋을 것 같아요.
you, you say you always knew that we would never have to say goodbye. Girl, you changed my life, and I could never leave.
아까처럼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이 그냥 제가 한번 해봐드릴게요. 아주. 핑크랑 이것 중에 뭐가 나으세요? 이걸로? 네. 진짜 웜 톤이실 것 같아요, 왠지.
이것도 잘 어울려.
응. 아, 그 이게 뭔가 조금 더.
이게 내 드레스 맞추기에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헉, 예쁘다, 예쁘다. 이런 느낌이야.
음,
예쁘지?
괜찮은데?
괜찮아.
사진이니까 좀 밝은 거나.
응. 지치신 것 같은데.
저는
예쁘다, 예쁘다, 승민아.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승민이 이, 확실히 이 조끼 있는 타입이 잘 어울리네.
이게 저도 이걸 좋아하고 느낌이 나는데 이걸 가둘수록 좀 남자다운 이미지가 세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네.
드디어 끝난 피팅.
예쁘다면서세요?
예쁘다. 예쁘다.
I never thought I'd find somebody who holds me
눈도 크게
네.
like you do, who knows me like you do.
다 잘 어울려요.
응, 둘 다 예쁜데?
And you, You say you always knew that we would never have to say goodbye.
가지고 있는 게 조금 스트리트시다면 더비를 추천드리고 싶긴 해요.
Girl, you changed my life,
아,
응.
and I could never leave your side.
더비랑 저 왼쪽, 오른쪽에 있는 신발의 차이점은 그냥 앞코 차이인가요?
I swear I'm here for life. It feels too right when I'm with you.
어떻게 보면 더비도 사실 더비가
Every problem fades away.
이게 요 부분이에요.
I can never run away.
근데 얘가 표현하고 싶은 거는 제목이 영한 거고 얘보단 덜 formal한 거죠.
해치웠다 이제.
너무 예쁜 거 잘 샀다.
뭐요?
계약을 하고 왔는데
네.
아니 드레스 고르는 것보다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진짜 꼼꼼하고 질릴 때까지 설명하는 걸 원하신다. 여기 진짜 완전 강추. 그지? 근데 사장님이 완전 꼼꼼하셔.
좆된 것 같아.
저희는 이제 왜?
아 잠깐만. <laughs> 평일치 망했어.
어, 좀만 더 가. 됐어, 됐어.
됐어, 평일치.
됐어, 됐어, 됐어. 자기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예약 걸어놓고 오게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나 여기서 기다릴게.
미안, 어떻게 가야
<laughs> 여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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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에 사는 사람이 진짜 맛있다고 추천한 밥집이거든요. 근데 저희도 돈가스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근처 온 김에 한번 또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봐봐요. 사람이 진짜 많아요. 사람이 진짜 많죠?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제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양송이요. 네.
네.
주문 먼저 넣어드릴게요.
아, 네. 메뉴판 추적추적 내리는 와. 사진 하나만 더 찍을까?
먼저 기다리잖아. 낭립이라.
밥을 다 먹고 이제 어디 가죠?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앞머리 안 어울리면 어떡해?
내가 알려줄게. 지금 해보고, 아, 아파. 지금 해보고 어울리면 결혼식 때도 그렇게 가는 거고, 어, 안 어울리네 하면 결혼식 때까지 기르면 돼요.
지금 해보고. 응. 오케이.